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재밌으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点赞、收藏，谢谢。
그런데 그런 건 하고 싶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해외를 간다. 2주를 있는다. 2주 동안 맨날 솔플 하는 것도 그것도 나도 지치고 여러분들도 질려. 한 10일 정도는 내가 솔플 하고, 한 3일 내지 뭐 4일 정도, 길어도 5일? 뭐 이 정도는 뭐 게스트 한국에서 부를 수 있으면 부르고, 그게 남자든 여자든 간에 일단 그 해외여행 합방을 남수님이 그래도 제일 먼저 와서 나랑 같이 하자 그랬으니까, 남수님이랑 해외 방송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윽박이랑도 해외 가서 해외 정글의 법칙 같은 느낌으로, 아, 개고생할 것 같은데 진짜. 아우, 생각만 해도 너무 싫다. 아무튼 윽박이랑 해외 정글의 법칙을 한번 하자고 얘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외 역캠이랑도 해외 합방을 하고 싶거든요. 아, 뭐 물론 이건 내 희망사항인 거니까. 이설님이랑도 해외 방송 한번 해보고 싶어. 이설이. 아, 나 어제 이설 만났는데 못 알아봤어, 내가. 애가 너무 막 이렇게 막 꾸미고 있으니까 못 알아봤어. 그래가지고 이 앞에 오길래, 아, 뭔가 이게 BJ는 같아. BJ 같긴 해. 워낙 예쁘니까. 그래가지고 아, 안녕하세요 하니까 이설이가 오면서, 오빠 안녕? 뭐야, 오빠 나 지금 못 알아본 거야? 와, 너무하네. 이러면서 못 알아봤어, 솔직히. 오, 야, 너 이설이구나. 야, 미안하다, 야. 아, 그 다음에, 저번에 시상식에서 만났던 그 서수진님. 그 역캠 서수진님. 아, 텐션 좋대. 입담도 좋고. 그 친구랑도 해외 합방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. 아, 그 다음에 최군님. 최군님 해외 방송에 되게 관심 많지 않아요? 최군님? 최군님이랑도 한번 나가보고 싶어. 최군님이랑. 아무튼 뭐 2018년에 해외 콜라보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좀 보고 있어요.